사실 아이언으로 페이드가 좀 많이 거는 건 어려운 것 같아요.
지금 백스윙이 잘못했어. 매트대로 빼고 있어, 매트대로. 응, 드로우 구조가 된 거야. 야, 이렇게 서 있는데 이렇게 빼는 거야. 그렇다고 해서 이쪽으로 빼야지 이렇게 계획하는 것도 아니야. 근데 지금은 매트 방향대로 뺀 거야, 준서가. 그러니까 안 걸리지. 잠깐 똑바로 서봐. 봐, 여기서 실수하면 안 되는 거. 이 발 뒤로 빼봐. 이거는 페이드 셋업이 아니다. 이건 공이 오른쪽으로 간 거야. 이해돼? 이렇게 서 있으면 안 돼. 위치 안 바뀐 거야. 다시 똑바로 서서 얘가 삐딱해지는 위치로 가서서. 그렇지, 이렇게 서야 돼. 이게 맞는 거다. 이 사각형에 준서가 속으면 안 돼. 그렇지, 그렇게 빠지는 게 정상이지. 거기 어디쯤으로 빠지는 게 정상이지. 맞지? 봐봐라. 뭐 이런 식으로 빠져야 정상이지. 근데 아까 거 어디 갔어? 이건 뭐야? <laughs> 이건 뭐야? 이건 존람도 아니고 그냥 뭐 이상한 뱅글뱅글이야. 그지? 드로우 셋업으로 변한 거야. 아이언으로 페이드가 안 걸려 라고 포기하지 말고, 어, 왜 안 걸리지? 하고선 자꾸 찾아. 아빠랑 같이 찾아. 그리고 그거를 해서 결론을 내서 선생님한테 확인을 받아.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. 잘 걸리잖아. 너가 백스윙 하면서 드로우 구조로 바꿔놓고서는 그거를 안 걸린다고 하면 안 되지.